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희 짱구대디 컴퍼니 직원들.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저희 직원들이 아무래도 패션 컨텐츠를 계속 편집하고 계속 저랑 얘기하면서 만들고 하다 보니까 옷을 진짜 많이 사거든? 그래서 오늘은 작년부터 지금까지 통틀어서 정말 잘 사서 꿀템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일빠따로 작년에 사서 정말 뽕 뽑은 뽕뽕템 한번 소개해드려보도록 할게요. 바로 마틴로즈의 로퍼입니다. 이건 내가 데일리 룩 사진만 봐도 제일 많이 신고 나온 신발이거든? 이거 한번 리뷰를 했어서 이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반 square toe랑은 좀 다르게 앞에 square toe에다가 삼각 디테일이 있어서 확실히 좀 포인트가 되고 달라. 그리고 신발 자체가 가죽 소재로 나온 게 아니라 보는 것처럼 에나멜로 나왔거든? 에나멜이라 조금 더 뭔가 힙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심심할 수 있는 코디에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모습이다. 집중하세요!
아, 그렇구나.
와, 멋있다.
그렇구나.
이번에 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작년 이십 에프더블유 때는 가죽 버전으로 나온 것도 막 할인하고 그랬어서 그것도 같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가죽 버전보다는 에나멜이 조금 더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에나멜 버전 구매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굽도 높습니다. 그리고 보면 또 이렇게 뒤에 굽도 살짝 이렇게 퍼져 있는 디자인이라 chunky한 스타일로 요즘에 정말 많이 신는 그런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, 블레이저에도 어울리고 루즈한 바지에도 어울리고 슬림한 데에도 어울리고 뭔가 락 시크 스타일에도 어울리고, 이거는 매물로 구할 수 있으면 정말 강추드리는 하이엔드 감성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할인하는 마틴로즈도 괜찮고 이번에 나올 신상들 같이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틴로즈 신발 진짜 예뻐요. 하나 정도는 있으면 멋쟁이가 될 수 있다?
사장님, 대체품도 있나요?
마틴로즈는 대체가 없어. 그래서 추천하는 거야. 동가격대 마틴로즈는 대체가 거의 없어요.
이번에 발렌시아가에서 비슷한 디자인 더비가 있던데
아, 가격이 근데 거의 두 배일걸? 발렌시아가도 뭐 돈이 많으면 사도 좋긴 한데 이런 하이엔드라던가 명품을 소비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트렌드에 민감한 게 어느 정도 있잖아. 근데 발렌시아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살짝 조금 하락세 느낌이 나서 내가 소비한다면 발렌시아가보다는 마틴로즈를 소비할 것 같아. 가격도 합리적이고 가죽 퀄이라던가 이런 것도 괜찮은 편이라.
처음에 얼마 주고 사셨죠?
그거는 저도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<laughs> 요거 영상 보세요. 거기서 리뷰했습니다. 저도 기억이 안 나네요.
스퀘어토 트렌드가 계속 갔는데 올해도 신어도 될까요?
이번에도 여러분들한테 트렌드 설명을 언젠가
또 쟁가 또 쟁가.
그런 왜 웃어?
아니, 아니에요.
레트로, 레트로 막 이런 트렌드 막 이런 게 똑같이 가거든?
아니에요.
그래서 square toe가 좀 이렇게 레트로한 느낌이 나는 그런 무드의 신발이잖아. 똑같이 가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square toe 부츠라던가 더비 하나 없으신 분들은 장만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. 로퍼도 요즘에 예쁜 거 많이 나오고. 아무튼 마틴로즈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도 계속 핫할 것 같으니까 한 번씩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또 옷이 예쁘게 나왔더라고.
Hi, 제 차례인가요? 제가 진짜 뽕 뽑은 아이템은 바로 이 에어포스 올검 모델입니다. 아마 제 인스타 띄워주세요.
어림없는 소리.
<laughs> 제 인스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
어디서 인스타 홍보합니까? <laughs> 금지.
누구예요 방금?
저 아니에요. <laughs> 짱구, 짱구.
구매처는 나이키 공홈에서 정가 십이만 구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크림이나 이런 중개어플 가면 이게 더 저렴할 때가 있어요. 만 원, 이만 원? 그런 거 사셔도 좋고.
기본 에어포스 화이트가 스트리트한 느낌이 있는데 좀 그거는 캐주얼한 느낌 같이 섞여 있거든? 올검은 조금 확실히 좀 힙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지.
아무튼 이거 제가 신으니까 막 사람들이 사이즈랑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던데 사이즈는 뭐 정 사이즈 가도 되실 것 같아요. 원래 에어포스 크게 나와서.
이번에 스투시 콜라보 해가지고 에어포스 비슷하게 나왔잖아요. 만약에 둘 중에 고를 수 있다면은 어떤 거?
아, 저는 이거 고릅니다.
어, 의외인데? <laughs>
왜냐면 가격이 두 배 이하고 그거는 안에가 가죽이라 땀차 여름에 못 신어요.
안 신었잖아요. 안 신어봤는데 어떻게 그런 말 단언하시죠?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. 신다 보면 발에 땀이 차. 뭐야?
아무튼 이거 괜찮아요. 이거 앞에 은색 이거 포인트도 있고 뭐 에어포스도 뭐 말해 뭐합니까?
이번에 또 뱀표 나오더만.
아 맞아, 뱀피포스도 나오고 에어포스가 또 요새 다시 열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 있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편집자 이호고요.
아니에요.
그럼 뭐예요? <laughs> 바퀴예요?
아,
제가 이제 준비한 꿀템은 두 가지인데요. 클락스 신발 이 종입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줄 아이템은 왈라비.
와.
어, 요즘 멋쟁이들이 신는다는
저는 평소에 약간 캐주얼 스트리트 약간 이런 느낌? 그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. 무슨 색상이다 이게? 샌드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럴 것 같은데.
메이플 스웨이드.
메이플 스토리.
메이플 스토리. <laughs> 매지클로.
신발 착화감.
신발 착화감은 되게 좋은 편이에요. 일반 구두 같은 느낌의 착화감?
근데 좀 그게 밑창이 딱딱하다고 하던데? 운동화 이런 거 신는 사람들은 고무솔 느낌이잖아. 엄청 푹신푹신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그냥 딱딱한 쓰레빠 신는 느낌이야, 딱 그냥.
밑창이 지우개라는 그런 거가 왜 있는지 알겠어요. 그냥 몇 번 안 신어도 훅훅 닳아버려가지고 많이 못 신겠는?
슈그 칠하면 돼요, 슈그.
아마 국내에선 정가가 한 이십만 원? 해외에선 정가가 한 십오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 가격을 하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.
제가 소개해드릴 두 번째 신발은 클락스 데저트라는 모델이고요. 많이 신어가지고 뒤가 보면 벌써 더러워졌어요.
어, 내가 알고 있던 데저트 부츠랑 좀 다르다? 저건 가운데 줄 들어가 있잖아. 네. 저게 없긴 해. 내가 샀던 건데 쉐입도 좀 다르네. 더럽게 생기진 않았었어. 클래식 입는 분들은 많이 아마 알 거야.
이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아까 소개해준 왈라비랑은 퀄리티 차이가 조금 있어요.
병건 씨 어때요?
지루합니다.
지루해요? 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
저 많이 힘든데요? <laughs> 동글동글한 쉐입이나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전 이거를 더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신습니다.
그럼 왜 두 개를 사셨죠?
둘 다 할인해가지고 둘 다 샀어요.
색 다른 거 샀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네.
둘 다 컬러 톤이 베이지라.
거의.
맞아, 하나 신으면은 하나 포기해야 돼.
그러면 한 짝씩 신는 건 어떨까요?
네, 잘 들었습니다.
병건이 입는 스타일 있잖아. 캐주얼인데 깔끔한 캐주얼 이렇게 안 입고 막 과하게 입을 때도 있고 막 좀 스트리트 섞어서 입잖아. 그런 느낌에는 저 신발이 조금 더 잘 사는 느낌이 있긴 해.
왈라비는 좀 완전 캐주얼 쪽이긴 한.
깔끔한 느낌, 어, 좀 캐주얼, 좀 깔끔한 스타일, 미니멀 이런 쪽으로도 신을 수 있. 물론 둘 다 가능하긴 한데 느낌이 좀 그런 게 있지.
맞아, 이거 장점이 이게 왈라비 같은 거는 요즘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할인하는 가격에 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, 데저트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할인도 많이 하고 물량도 많고 정가 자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가지고 괜찮은 신발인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는 한 팔만 원 구매를 해가지고 잘 신고 있어요.
캐주얼한 감성 넣고 싶으면 저걸로 알아봐도 좋고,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굳이 샌드색이 아니라 뭐 검정색을 선택해도 좋고, 파랑색, 뭐 초록색, 주황색 예쁜 컬러 많으니까 포인트 되는 신발도 괜찮을 것 같아.
어, 유페이스.
노스페이스?
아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안녕하세요. 저는 편집자 사모라고 하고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오.
오늘 제가 뽕뽑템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아크테릭스 맨티스 투 가방이고요. 캐주얼하게 아무데나 매칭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것저것 더 잘 어울리고,
그리고 그 포켓 있잖아, 포켓. 나 그거 좀 신기했어.
그 제가 주머니에 뭘 넣고 다니는 걸 안 좋아해서 가방을 자주 매는 편인데, 이 뒤에 보시면 이게 구멍이 있거든요. 여기 핸드폰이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
보조 배터리 넣어도 되겠다. 진짜 편하겠다, 보조 배터리 넣으면. 십이 프로 맥스도 저렇게 딱 들어가더라.
웬만한 핸드폰은 다 이렇게 딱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좀 보조 배터리 가방으로도 좋겠는데?
그럼 보조 가방이네요?
아...
고요. 포켓은 큼직하게 이렇게 두 가지 있고요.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고,
얼마 정도 수납이 가능한가요?
크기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컸어요.
미니백인데 내가 봤을 때는 미니 패드 정도 들어가는 수준? 난 저기 되게 좋았던 게 일단 안 비싸더라. 아크테릭스라서 십 얼마 할 줄 알았거든 최소한. 근데 팔만 원대 더 싸게 사면 막 사만 원 이렇게 육만 원까지 떨어진다며. 그것도 되게 싸서 좋았고, 보면 아크테릭스 로고가 힙한 느낌이 있거든? 저 해골 로고가? 저 점도 좋았고, 핸드폰 넣어지는 느낌도 좋았고, 미니 백 살 사람들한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.
그림은 그거 뼈치킨인가요?
뼈치킨을 알고 있니?
기를 알고 있니?
다들 이것 때문에 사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
괜찮아. 근데 제 몸에 착 달라붙긴 하더라고. 저런 미니백인데 저런 소재로 나오는 것 중에서 안 감기는 게 되게 많거든? 저거는 몸에 진짜 착 감기는 느낌이라서 그것도 좋고, 패션용이 아니라 요즘에 또 사람들이 등산 같은 거 많이 가잖아? 보조 배터리 하나 있거나 그냥 물병 넣고 다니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실용성이 있는 것 같아.
재영 씨 얼마에 사셨어요?
네, 공홈에서 팔만 원에 팔고 있는데 회원가입하니까 쿠폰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육만 얼마에 구매를 했습니다.
오만 원에 삽니다.
삼만 원.
이만 원이요?
만 오천 원.
점심이요?
에?
뭐야?
뭐야?
말을 못한다, 말을 못해. 아휴. 좋은 점이 아크테릭스 가방을 길 가다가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.
그럼 또 이런 댓글 달리겠네. 이제 아크테릭스 가방 흔해진다. 아크테릭스 안삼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짱구대디 컴퍼니 짱컴 직원들의 <laughs> 실제로 구매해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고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을 한 번씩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내가 봐도 다 좋은 것 같거든? 참고해 보셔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꿀템 한 번씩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나요?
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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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봤을 때 오늘 베스트 꿀템은 아크테릭스는 내가 봤을 때 따로 빼도 될 정도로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맞아.
가격대가 팔만 원이라서 할인까지 받으면 엔간한 도메스틱도 씹어먹어서 나 이게 진짜 놀랐어. 이게 진짜 좋아. 솔직히 이런 거 여기다가 핸드폰 넣었다 뺐다 하기 되게 귀찮잖아. 진짜 좋은 것 같아.
저 아이디어의 승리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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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좋은 것 같아. 저게 내가 봤을 때 오늘 베스트 꿀템?
끝인가요? 그 다음은 짱구. 짱구의 꿀템. 짱구야? <laughs> 에이에스엠알 해주렴. 벌써 다 먹었어? 끝.